그 땅 이름을 뭐라고 했다고요? 아브라함이?
여호와
여호와 이레라. 무슨 뜻이죠?
여호와께서
여호와께서 준비하신다 혹은 예비하신다. 오늘 제목입니다. 무엇을 여호와 이레라고 불렀어요? 무엇을?
그 땅
그 땅 이름을 또는 그 산 이름을, 그 산 어느, 어느 산이죠? 모리아 산이죠. 모리아 땅. 그곳에 나중에 무슨 일이 있었다고요? 아브라함 사건 이후에
아라우나
다윗이 거기서 하나님께 아라우나 타작마당에서 제사를 드렸죠. 백성들이 어, 그 큰 염병이 돌아가지고 칠만 명이 죽었어요. 제사를 드리고 병이 멈췄어요. 그리고 나중에 솔로몬은 뭘 했어요?
예루살렘 성전
거기에 예루살렘 성전을 지은 땅이에요. 그곳이. 이 땅이란 말이 굉장히 중요한데 조금 이따가 이십육 장에 가서 제가 이 땅에 대한 설교를 한번 하겠습니다. 굉장히 중요합니다. 그 땅에서 준비되지 다른 데서 준비되는 게 아니에요. 여러분, 그 땅이 어디라고 생각해요? 솔로몬이 뭘 지었어요? 예루살렘 성전을 지은 그 땅, 성전을 통해서, 그를 통해서 하나님께서 큰 복을 주시고 모든 축복을 예비해 주십니다. 다 이런 진리를 믿으시길 바랍니다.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을 시험하셔서 백 살에 낳은 아들, 절대 아들 못 낳는다. 사라가 구십 살에 낳은 아들, 구십 세 된 할머니가 낳은 아들, 절대 아들 포기난 이, 어, 아들, 자식을 못 낳은 사람이에요. 그런데 아주 귀하게 하나님의 아들을 주셨는데 그 아들을 모리아 땅에 거기에 와서 번제로 드려라 하는 시험을 하셨어요. 뭘 하셨다고요? 시험을 하셨어요. 그래서 아브라함이 그 말씀을 듣고 삼 일 동안 걸어가죠. 삼 일 동안 걸어갈 때 그 속이 어떻겠어요? 온갖 생각이 다 들었을 거예요. 삼 일 동안 아들 죽이려고 지금 가는 거예요. 아들 데리고. 지금 장작을 패가지고 나무 불 마련하고 불도 마련하고 칼도 있고 지금 종들 데리고 둘 데리고 나귀 태워가지고 갔어요. 그래서 모리아 땅 제단 위에 딱 나무 장작을 쌓아놓고 그 아들 이삭을 어떻게 했죠? 결박을 지었어요. 그리고 이제 칼을 빼가지고 팍 찔려고 손을 빡 든 찰나, 그 찰나예요. 이게 중요합니다. 지금 누가 죽게 생겼어요? 누가 죽어요?
아들 이삭
누가 죽어요? 이삭이 죽죠?
여러분, 그런데 이삭만 보입니까? 여기서?
예수님.
또 한 가지를 봐, 보는 눈이 있어야 돼요. 또 한 가지. 그것은 온 세상 사람의 운명을 말하는 거예요. 온 세상 사람이 죽어요. 믿습니까? 누가 죽어요?
온 세상.
온 세상 사람을 상징하는 거예요. 로마서 삼 장 십구 절에 나옵니까? 한번 다 같이 봉독해 보실까요? 알거니와 무릇 율법이 말하는 것은 율법 아래에 있는 자들에게 말하는 것이니 이는 모든 입을 막고 온 세상으로 하나님의 심판 아래 있게 하려 함이라. 온 세상의 운명을 상징하는 거예요. 이삭만 보지 말고 온 세상을 보고 내 모습을 보는 그런 은혜가 임하시기를 바랍니다.
아멘.
지금 이삭이 아버지한테 변명을 한다고 통하겠어요? 안 통하겠어요? 칼이 올라가서.
안통.
아버지 살려주세요. 왜 그래요? 아버지 삐쳤어요. 어? 해도 소용없고 몸부림쳐도 소용없어요. 변명도 필요 없고 이유도 필요 없어요. 지금 칼이 떨어지면 죽는 거예요. 또 누구를 본다고 했어요? 이삭을 보고 다음에 온 세상 중에 있는 나의 자신을 보라 이 말이에요. 나는 하나님의 심판 앞에 그렇게 죽을 수밖에 없는 운명이라. 그리고 또 한 번 누구를 봐야 되겠죠?
예수님.
예수 그리스도를 봐야 하는 것입니다. 아브라함은 하나님께서 시험을 하셨지만 하나님은 실제이셨어요. 아, 뭐예요? 아브라함은 시험이고 하나님은 뭐예요?
실제.
실제. 실제로 자기 아들을 죽이시는 거예요. 칼에 떠 떨어져 죽게 만드신 거예요. 그 아들은 누굽니까? 하나님 아들.
예수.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에게 야, 네 아들 가지고는 안 돼. 온 세상 죄값으로 모자라. 너는 그냥 시험뿐이야. 사실은 네 아들을 죽일 거야. 그래서 죄값을 받아낼 거야. 지금 그런 의미가 지금 여기 들어있음을 우리 똑똑히 다 깨달으시길 오늘 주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
아멘.
그렇게 절체절명의 순간에 우리 십일 절 다 같이 보실까요? 십일 절. 여호와의 사자가 하늘에서부터 그를 불러 가라사대 아브라함아 아브라함아 하시는 아브라함을 몇 번 불러요?
아브라함. 세 번.
십이 절까지 봅시다. 사자가 가라사대 그 아이에게 네 손을 대지 말라. 아무 일도 그에게 하지 말라. 내가 내 아들 내 독자라도 네게 아끼지 아니하였으니 내가 이제야 내가 하나님을 경외하는 줄을 아노라.
여러분, 아브라함을 두 번 불렀어요. 왜 두 번 불렀을까요? 다급해서. 하나님도 다급해서. 우리 찬송가에 있는 것처럼 하나님을 감동시키고 하나님이 감동하셨다고요? 그래서 그만 그만 스톱 스톱 그런 뜻이죠. 아브라함 아브라함아 그 칼 내치지 마라 그런 뜻이죠. 그래서 이삭이 살았어요? 죽었어요? 살았죠. 이것은 곧 부활 신앙을 의미하는 거예요. 죽었다가 살아나는 거예요. 그 아들 예수 그리스도 죽었다가 다시 부활하셨습니다. 그와 같이 우리도 모두 죽음에서 다시 부활하게 될 줄로 믿습니다. 그런데 그 여호와의 사자가 누굴까요? 여호와의 사자가 불렀죠. 여호와의 사자. 구약의 여호와의 사자는 자, 학개서 일 장 십삼 절, 학개서 일 장 십삼 절을 보면은 여호와의 사자 학개다 그래요. 그래서 성전 지으라고 그러는데 구약에 나오는 여호와의 사자는 학개서 일 장 십삼 절의 유일 예배를 제외하고는 모두 성육신 이전의 예수 그리스도를 말뜻한다 하는 것이 모든 성경학자들의 해석이에요. 그러니까 여호와의 사자가 누구라고요? 육신으로 오시기 전의 성자 하나님을 의미하는 거예요. 아멘 되시기 바랍니다. 여호와의 사자가 가라사대 뭐라 했어요? 내 손 대지 말라 하시면서 내가 내 아들 독자라도 아끼지 아니, 내게 아끼지 아니했으니 내가 이제야 내가 뭐 한다고요? 뭘 알았어요? 하나님을 경외하는 줄을 알겠노라 했습니다. 하나님을 경외한다는 말을 이 히브리어로 이 예레 엘로힘이란 예레, 예레 엘로힘이란 말인데 이 경외란 말 뜻을 칼빈이 이렇게 우리에게 가르쳐 줬어요. 칼빈이 한 말 나옵니까? 맞죠? 경외란 하나님을 두려워하고 사랑해서 설령 지옥이 없다 하더라도 무조건 하나님의 말씀을 믿고 그대로 순종하는 그런 마음 자세가 경외하는 마음이에요. 우리가 예수 믿을 때 조건부로 믿는 사람 많이 있어요. 아, 지옥 없으면 안 믿지 뭐. 지옥 안 가라고 믿어요? 그 경외하는 마음이 아니에요. 또 어떤 사람은 돈 많이 벌려고 출세하려고 그렇게 예수 믿는 사람도 있고, 어떤 사람은요 선거판에 표 많이 얻으려고 교회 다니는 사람도 있어요. 그 하나님 경외하는 것이 아닙니다. 절대적으로 이해할 수 없는 그런 명령을 받고도 무조건 지옥이 없다 하더라도 하나님을 경외하는 것, 두려워하고 사랑해서 그 말씀을 순종하는 것, 그런 마음의 자세, 이것이 경외인 줄로 믿으시길 바랍니다. 그런 이유 때문에 아브라함을 그 아들을 못 주게 하시고, 그 다음에 보니까 십삼 절에 뭐라고 나옵니까?
아브라함이 눈을 들어 살펴본즉 한 수양이 뒤에 있는데 뿔이 수풀에 걸렸는지라. 아브라함이 가서 그 수양을 가져다가 아들을 대신하여 번제를 드렸더라. <laughs> 번제 제물이 거기 있어요. 수양이 수풀에 걸렸는데 우연히 걸렸을까요? 아니면 하나님의 섭리로 걸렸을까요?
하나님의 섭리.
수양이 거기 걸려있어요.
하나님의 섭리.
우연히 지나가다 걸렸겠죠. 수양 입장에서는. 그렇죠? 여러분 성경에 우연이라는 말씀 많이 나와요. 그 열왕기, 예, 열왕기서에 보면은 열왕기상 이십이 장 삼십사 절에 보면은 그 아합 왕 있죠. 이스라엘의 칠 대 왕, 아주 악한 왕. 그 부인이 누구죠? 아합 왕의 부인이 누구예요? 이세벨인데 또 누구 같은 사람이에요? 그런데 이 악한 왕이 맨날 우상 숭배하는 사람이에요. 전쟁이 나가지고 길르앗 라못에, 길르앗 라못, 저 그 아람 땅인데 그곳에, 그곳을 가서 뺏으려고 전쟁을 벌리죠. 그때 남쪽 왕, 마음씨 좋은 왕 여호사밧 왕하고 같이 가요. 같이 가서 전쟁을 하는데 자기는 평복을 그냥 일반 군인복으로 복장을 하고 남왕조 유다 왕은 왕복을 입으라 그래요. 그 왕이 죽을 거라고 그랬거든요. 그런데 우연히 화살이 그 아합 왕의 갑옷 솔기, 갑옷 이렇게 쇠로 되는 사이 있죠, 사이. 그 솔기를 딱 쏴서 맞춰요. 우연히 그렇게 쏴서 맞춰요. 그게 우연일까요? 아니면 하나님의 섭리일까요?
하나님의 섭리.
네? 우연이에요? 하나님 섭리예요?
하나님의 섭리.
하나님께서 이미 우연이 아니라는 걸 여러 가지 말씀하셨죠. 하나님께서 저 하늘에서 어전회의를 베풀어 가지고 하늘에 만군을 모아놓고 누가 가서 저 아합으로 하여금 길르앗 라못으로 올라가서 죽게 할꼬. 그러니까 이렇고 저렇고 말하는데 한 명이 나와서 내가 하겠습니다. 어떻게? 내가 거짓말하는 영을 영이 돼가지고 모든 선지자들 입에 내 거짓말하는 영을 부어가지고 어? 가서 왕이여 올라가소서, 왕이여 올라가소서 이번에 승리합니다 하고 말하게 하겠다. 그때 시드기야라고 하는 그, 그 선지자가 철뿔을 만들어서 쇠로 철로 뿔을 만들어가지고 막 휘두르면서 왕이 이렇게 이 철뿔로 찌르듯이 적을 다 쳐서 멸하고 승리하고 그 땅을 차지할 것입니다. 그러니까 사백 명이나 되는 선지자가 어? 일부 저 똑같이 한 마음으로 한, 한, 한 입으로 말한 것처럼 왕이여 올라가서 승리를 취하소서 그랬단 말이에요. 그때 미가야 한 사람이 거기 안 나와요. 왜냐하면 맨날 쓴소리 한다고 싫은 소리 한다고 해서 안 불러요.
근데 진짜 하나님의 뜻은 이 미가야에게 있었죠. 미가야가 전말을 딱 다 얘기하죠. 당신 올라가면 죽어. 이것으로 끝이야. 하나님이 그렇게 이렇게 저렇게 하셨어. 그래서 그 말 듣고 가서 자기 왕복을 벗고 이렇게 사복으로 올라갔는데 우연히 화살에 맞았어요. 그 화살 맞은 게 그것도 우연히 어, 갑옷 솔기에 맞았어요. 그게 우연입니까? 하나님의 섭리입니까? 섭리입니까? 하나님이 다 명하신 뜻에 따라서 그렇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 인생의 우연이라는 것은 모두 하나님의 섭리 아래 있습니다. 다 믿으시기 바랍니다. 모든 역사의, 모든 역사는 하나님의 활동으로 이루어진다. 역사도 하나님의 섭리 아래 있습니다. 우리나라가 이렇게 된 것도 하나님의 섭리 때문에 이렇게 된 것입니다. 어떤 정당 대표가 이번 내란이 하나님 섭리 때문에 계엄이 하나님 섭리였다 말해요. 나 그 말에 전적으로 동의합니다. 하나님 섭리로 내란이 저, 저, 쿠데타를 일으켰어요. 묘하죠? 그 말을 했어요. 근데 그게 뭔 줄 아세요? 애굽왕이 바로가 이스라엘 나라 백성들 내보내라 할 때 하나님의 마음을 자꾸 강팍해 하셔서 못 내보내. 그 내보내마 내보내마 했다가 내가 막 안 돼, 안 돼 자꾸 그러는 거예요. 그래서 왕가 강팍해졌어요. 하나님이 그렇게 하셨어요. 지금 하나님의 섭리로 이 나라가 이렇게 된 것이, 그래서 우리 기독교 한국 교회는 하나님 섭리에 복종해야 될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우연이 아니에요. 이게. 하나님께서 이렇게 해주신 것입니다. 그래서 수양으로 제사를 드리면서 아브라함이 뭐라고 그랬죠? 십사 절 다시 한번.
아브라함이
아브라함이 그 땅 이름을
여호와의 오늘같이 사람들이 이르기를
여호와의 산에서 준비되리라.
여호와의 산에서 준비되리라 하더라. 누가 준비하십니까?
하나님.
하나님께서 준비하셨습니다. 하나님이 예비하셨습니다. 그러면 우리가 성경에서 여호와 이레라는 말이 여기 처음 나오는데 한 번밖에 안 나오는데, 하나님이 준비하신 것은 그때만 준비하시고 다른 때는 준비하지 않으실까요? 여러분, 하나님께서 아브라함 그 제, 제사 드릴 때 여호와 수양 한 마리만 준비하시고 다른 건 준비하신 것이 없을까요? 여러분, 어때요? 어떻습니까? 하나님이 그것만 준비하셨습니까? 아닙니다. 하나님은 크게 말해서 세 가지로 준비를 하십니다. 무엇을 준비하시는가? 첫째로, 창조는 여호와 이레의 큰 무대다. 하나님이 세상을 만드셨습니다.
사람 만들기 전에 하늘도 땅도 펴시고, 어? 빛도 만드시고 물도 물과 먹도 나눠주시고, 어? 하늘에도 물이 있고 땅에도 물이 있게 하셔서 때에 따라 비를 내리게 하시고, 땅에는 식물이 나고 채소가 있고 과일이 있고 곡식이 나게 하시고 짐승들이 있고 다 준비하신 그때 맨 마지막에 사람을 만드셨어요. 그것은 사람 먹고 입고 쓸고 살도록 다 뭘 하셨어요?
예배.
예배를 하셨어요. 예배를. 여호와 이레. 그래서 우리가 먹고 입고 살고 오늘 아침에 밥 못 먹고 오신 분 안 계시죠? 우리 일용할 양식까지도 하나님 다 준비해 주시는 하나님의 힘을 믿으시길 바랍니다. 그래서 뭐 먹을까 입을까 걱정하지 말라고 하셨어요. 믿습니까? 다 준비해 주신다. 두 번째로 구속은 여호와 이레의 핵심입니다. 우리가 구원받은 것 아브라함 아들 이삭 가지고는 안 됩니다. 사람은 못합니다. 사람은 하나님의 이 하나님 앞에 우리가 지은 죄값을 능히 다 치를 수가 없습니다. 하나님만이 이 죄값을 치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구속을 위해서 하나님이 준비하셨습니다. 요한일서 일서 사 장 구 절 나갔죠? 하나님이 사랑, 하나님의 사랑이 우리에게 이렇게 나타난 바 되었으니 하나님이 자기의 독생자를 세상에 보내심은 저로 말미암아 우리를 살리려 하심이라. 로마서 팔 장 삼십이 절에 하나님이 자기 아들을 아끼지 아니하시고 우리 모든 사람을 위하여 내어주시니가 어찌 그 아들과 함께 모든 것을 우리에게 은사로 주지 아니하시겠느냐. 자, 로마서 팔 장 삼십이 절 말씀 읽으면 이렇게 봉독해 보면 그런 생각 안 들어요. 하나님이 야, 내 아들도 안 아꼈는데 내 아들도 안 아꼈는데 다른 건 뭘 아낄, 아끼겠느냐. 너희들에게는 내가 아낄 카드가 없어. 그 뜻이죠. 여러분, 하나님께서 모든 거 다 준비하시고 풍성하게 우리에게 다 아낌없이 주실 줄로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이런 말씀 붙들고 기도하세요. 하나님 아들도 아끼지 않고 주셨으면서 뭘 더 아끼려고 그러세요? 그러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믿습니까? 그럼 믿음을 가지세요. 이사야 사십 장 일 절 이 절에 너희 하나님 이 가라사대 너희를 위로하라. 내 백성을 위로하라. 너희는 정다히 예루살렘에 말하며 그 성에 외쳐 고하라. 그 복역의 때가 끝났고 그 죄악의 사함을 입었느니라. 그 모든 죄를 인하여 여호와의 손에서 뭘 받았어요? 여호와의 손에서 배나 받으셨어요. 하나님께서 어떻게?
하나님의 아들의 독생자의 피로, 하나님의 아들의 독생자의 피가 그렇게 귀중한 거예요. 하나님 우리 죄가 너희들 죄가 일억짜리라. 근데 그 아들의 피는 이억짜리라 이 말씀이에요. 물론 일억 가지고도 안 돼요. 예수 그리스도의 보배로운 피 한 방울, 세상에 있는 모든 태평양물, 대서양물, 인도양물 다 합한 것보다 더 귀해요. 배나 받았다. 그러니까 예수 그리스도의 피로 말미암아 너희 죄는 모두 씻음 받고도 나, 남는다. 그 뜻이에요, 아니에요? 그렇게 믿으시길 바랍니다. 그래서 우리 과거의 죄, 또 무슨 죄? 현재의 죄, 미래의 죄까지도 once for all, 한 번 죄를 사함으로 for all, 모든 죄 전체가 다 사함 받으신 줄로 믿으시기 바랍니다. 왜? 예수님의 피가 배나 다 속상했기 때문입니다. 이것이 하나님의 여호와의 일입니다. 사람은 못합니다. 사람은 절대 할 수 없습니다. 마지막으로 영원한 처소를 준비하시면 여호와의 일의 이게 종결, 완결판이에요. 응? Culmination. 이게 아주 완성판이에요. 그래서 우리는 하나님께서 우리를 위해서 영원한 미래를 준비하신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요한복음 십사 장 삼 절에 가서 너희를 위하여 처소를 예비하면 내가 다시 와서 너희를 내게로 영접하여 나 있는 곳에 너희도 있게 하리라. 우리 예수님 우리 있을 처소를 예비하러 가셨습니다. 손으로 짓지 아니한 하늘의 성과 성전. 자, 요한계시록 이 장 이십이 장 일 절 오 절에 또 저가 수정같이 맑은 생명수의 강을 내게 보이니 하나님 땅에 어린 양의 보좌로부터 나서 길 가운데로 흐르더라. 강 좌우에 생명나무가 있어 열두 가지 실과를 맺히되 달마다 그 실과를 맺히고 그 나무 잎사귀들은 만국을 소성하기 위하여 있더라. 다시 저주가 없으며 하나님과 그 어린 양의 보좌가 그 가운데 있으리니 그의 종들이 그를 섬기며 그 얼굴을 볼 터이요 그 이름도 적기만 있으리라. 다시 밤이 없겠고 등불과 햇빛이 쓸데없으니 이는 주 하나님이 저희에게 비치심이라. 저희가 세세토록 왕노릇 하리로다 하셨습니다.
아멘.
어찌 우리 하나님이 수양 한 마리만 준비하시겠습니까? 우리 영원한 미래를 다 준비하시고 최고의 영광과 축복을 준비하시고 우리를 부르셨습니다. 이 사실을 분명히 믿으시기 바랍니다. 이 복을 누리려면 우리도 하나님 앞에 경외하는 마음을 가져야 할 것입니다. 그래서 모든 걸 준비하셨기 때문에 예수님은 그렇게 말씀하셨어요.
너희는 먼저 무엇과 무엇을 구하라. 그의 나라와 그 의를 구하라. 그리하면 이 모든 것을 너희에게 예비된 대로 더해 주시겠다. 너희는 먼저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하라. 이것이 경외하는 사람의 기도예요. 하나님을 경외하는 자의 기도예요. 하나님 다 준비하셨습니다. 뭐 먹을까 마실까 뭐 입을까 염려 근심 걱정하지 말고 그의 나라와 그 의를 구하라 하셨습니다. 이것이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요구하신 기도입니다. 우리 기도를 통해서 하나님의 경외하심 드러내고 하나님이 예비하신 모든 준비하신 것들을 받아 누리는 그런 영광스러운 삶을 계속 사시기를, 영원토록 사시기를 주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
아멘.